아니네, 덤프트럭 멈췄네. 이제 여기 올라가면 안전하겠다. 어디 있는데? 내려가야 돼, 여기에서?
아니, 계속 가면 돼, 그냥.
저기 내려가.
저 위로 올라가면 놀이터 있나 보다. 가도 돼, 윤우야.
어디 있는데?
저쪽 위로 올라가면 된대.
이건 놀이터가 아니야?
여기도 놀이터 맞아.
응.
숲놀이터야, 숲놀이터.
저쪽에도 놀이터 있나 봐, 위에도. 엄마 같이 가.
응.
여기에서 원래 집도 지었나 봐. 왜 이렇게 바위 같은 게 많아? 여기에서 집도 지었나 봐.
응.
왜 이렇게 바위 같은 게 많아? 왜 미끄러져, 엄마 조심해.
앞으로 길 따라서 가, 윤우.
아, 여기도 여기도. <laughs> 우와, 재밌다.
짠.
이거 무슨 소리야? 덤프트럭 소리야?
시냇물 소리도 나네?
저기 위에 가면 앞이야. 저 위에 가면. 여기서 원래 집도 지은 거 아니야?
응.
또 있네. 네. 저기 앞에 가면 여기 원래 식물 지나가는 거 아니야?
이쪽으로 가보자.
엄마, 여기 원래 식물 지나가는 거 아니었어? 엄마, 여기 원래 식물 지나가는 어?
놀이터도 있다, 윤우야. 놀이터가 있어, 여기.
나 어떻게 들어가지? 오케이. 우와, 나 놀이터 타고 싶다. 나 놀이터 탈래.
타.
아.
엄마.
탔어? <laughs> 재밌어?
징징마처럼 만든 것 같아.
<laughs>
손잡고?
응.
무서운데. 그치. 떨어지면 어떡하려고.
안 떨어져. 꼭 잡고 내려가.
난 그래도 조심하잖아. 아, 너무. 아, 돌이 왜 이렇게 큰 거야? 내려갔더니 돌이 크네. 으차. 으차. 여기 너무 많아. 으차. 여기 너무 커. 으차. 여기 뭐 있는 거 아니었어? 나 저쪽으로 내려가고 싶다.
내려가 보자.
우와.
조금씩 조심히 내려가 봐. 이 계단은 괜찮아.
왜?
저거보다 안 무서운 거. 이제 하나하나 내려가 봐.
그러네. 짠. 짠. 엄마 손 잡자. 이거보다 더 괜찮아? 여기 누나도 여기 잘 걸을 수 있나? 눈 오면? 눈 오면 미끄러져서 다 다치는데? 오차, 오차. 여기 또야? 여기 여기가 아니냐? 여기는 오차. 나만 높이. 우와, 우와, 바퀴다. 멈춰. 내가 맛있는 거 가져갔는데 뭐 친구도 하고 있나? 맛있는 거는 내 맘 먹고. 밥, 엄마 밥.
은우야, 여기 내려가 보자. 밑으로.
조심히.
응.
이거 되니까 여기 내려가 보자.
응. 응.
<laughs> 이게 안 내려가 봤으니까. 우와, 선방이 많다. 엄마 나 뛰어도 안 다치지?
응.
아, 됐다, 됐다. 탔어, 탔어. 탔어, 탔어. 아, 맞출래요. 엄마, 나 잘해. 엄마, 나도 가자, 같이. 같이 가자, 엄마.
빨리 와.
이렇게는 너무 어려워.
어, 그렇지. 꼭 잡고.
됐다, 엄마?
어, 그렇게 올라가. 끈 잡아, 끈.
안 되잖아.
그렇지. 잘한다.
조금만 더 가면 돼?
끈 잡아, 끈. 끈 안 잡으면 미끄러져. 그렇지. 양손으로 잡아. 그렇지. 하나 잡고 하나씩 올라가. 치윤아 잘하네.
근데 안 부서지네, 그래도 튼튼한.
치윤은. 그렇지. 어, 그럼 줄 잡고 그렇게 올라가는 거야. 우와, 잘한다. 치윤우 잘한다.
엄마, 어떻게 하는 건데?
우와, 너무 잘한다. 치윤우. 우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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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잘했어.
나도 하자, 엄마.
어, 엄마.
조금만 더?
어, 옳지.
아, 너무 안 돼.
옳지. 아니야, 할 수 있어. 그렇지. 그렇지. 으이쇼, 으이쇼.
조금만 더?
어, 좀만 더. 이제 얼마 안 남았어, 이냐. 꽉 잡고 올라와. 그렇지. 꽉 잡고.
아, 빨간색 엄마 조금 하고 올라올 수 있는데?
그래.
나 잘하지, 엄마.
어, 엄청 잘해.
조금만 더?
어, 영차. 영차. 잘한다, 치윤우. 영차. 좀만 더. 힘을 내.
아니야.
영차. 그렇지. 그렇지. 영차.
미끄러져 그랬어.
이제 엄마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아, 그렇게 하는 거야. 그렇지. 옳지.
<laughs> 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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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차.
세 개야?
이게는 왜 3개 아니면 4개고 왜?
잠깐.
나 지내면 다리 건너고.
저기. 돌다리로 건너면 되지, 우리는. 시냇물 보고.
우와, 진짜 질질 흘린다.
그치? 쫄쫄쫄쫄 거리지. 소리 나지.
응.
가봐, 윤.
저기 엄마 같이 가자, 손잡고.
응? 물고기 있나 봐봐, 가서.
물고기 없는데?
물 맑다, 그치?
어, 여기는 너무 추워서 물고기들이 없나 봐. 아주 어떡해.
안 빠져.
<laughs> 왜?
여기로 가도 돼. 흙으로.
이게 빠지는데.
안 빠져.
<laughs> 아, 물 질질 흘리는데. <laughs> 엄마,
잘했어.
이렇게 내려와?
응.
아치.
그렇지. 이제 저쪽으로 올라가 보자.
아, 여기까지. 아, <laughs> 다리 건널래. 엄마 진짜 빨라.
오빠야?
아빠.
건너가.
아빠.
<clears throat>
아빠. 흔들리지
조심, 유진아, 스님 잡지 말라니까.
이건 안 무서워, 윤우야?
어, 이거 안 무서워.
흔들거리는데?
무서워, 그래서 너 다가도 있잖아.
오.
내가 수진이가 올라가 엄마 손 안 잡아도 되지?
나 그냥 갈수 있어, 손 안 잡고도.
오.
뛰어갈 수도 있어.
용감한데?
뛰어갈 수도 있어.
아, 그러네.
여기 뭐 있는 거야?
뭐가 많다, 그치? 나무로 된 집 같은 것도 있고.
초코파 올라가는 거야.
여기는 뭐지?
응, 옷걸이 거는 거 아니야?
그런가 봐. 이거 걸어놔야겠다. 이거 해보자.
응? 이거? 숲놀이터 다른 데에도 있는 거 아니야, 오빠? 블럭 있는 데에도?
소리가 이상한데?
저기야, 엄마 저기 모자 보이는데?
응, 응. 거기가 놀이터지.
어.
있는지 보자.